안녕하세요. 꾸기골프의 조경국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프로치를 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것을 꼭 알아야지만 내가 어느 정도 스핀을 걸 수 있고 그리고 거리를 잘 맞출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모른다면 저희는 거리를 잘 맞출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그립을 잡는 방법인데요. 어프로치 샷을 할 때 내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프로치 할 때만, 샷을 할 때는 약간 스트롱 그립에 가까운데 어프로치를 할 때는 약간 뉴트럴 그립 혹은 약간 위크 쪽으로 많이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 샷을 할 때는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된다면 오른손 또한 당연히 이렇게 약간 그립의 뒤쪽으로 잡게 되는 스트롱 그립으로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오른손 또한 이렇게 그립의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걸 이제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스트롱 그립을 잡다 보면은 절대로 스핀이 걸리지 않아요. 스핀이 잘 걸리지 않고 오히려 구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런 식으로 삼십에서 사십 미터 어프로치를 할 때 만약에 내가 스트롱 그립을 잡는다면은 당연히 오른손의 위치는 그립의 뒤쪽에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게 되면 내가 스윙을 하다 보면은 어택 앵글이 낮아지지 않고 어택 앵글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혹은 심한 경우 topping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훅 그립을 잡고 공을 쳐볼게요. 당연히 훅 그립을 잡고도 잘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생각보다 잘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훅을 잡는다면은 오른손바닥이, 오른손 자체가 그립 뒷면 쪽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들려 맞거나 잘 맞더라도 런이 많이 발생합니다. 즉 내가 예측한 것보다 정말 많이 굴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프로치 할 때만이라도 절대 스트롱 그립을 잡지 말라고 많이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스트롱 그립이라면 혹시 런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면 스트롱 그립이 정말 심하게 잡혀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오른손 그립을 잘 봐주시면 오른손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들어온 상태에서 내 이제 V자, 흔히 얘기하는 검지랑 엄지를 연결해주는 이 V자 자체가 내 코앞에 위치해야 되는데 분명히 오른쪽 뒤쪽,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쪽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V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은, 즉 엄지랑 검지의 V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은 분명히 이 샷은 네, 이렇게 들려 맞거나 아니면은 잘 맞아도 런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그립은 뉴트럴 그립 혹은 위크 그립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어도 일단은 뉴트럴 그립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네, 이렇게 너무 스트롱으로 돌려잡는 느낌보다는 내 너클의 두 개가 최대한 내 눈에 보이게끔, 네, 세 개 이상 보이지 않게끔 조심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딱 두 개만 보이게끔 잡아주신 다음에 오른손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저 보다시피 이렇게 눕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손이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손이 최대한 옆으로 접근한 다음에 검지랑 엄지를 연결해주는 이 V자 라인 자체가 이 오른손의 V자 라인이 내 코 앞에 위치하도록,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이 V자 라인이 코 앞에 위치해야 되지만 헤드를 바로 올릴 수가 있어요.
V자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립의 밑으로 간다면 V자가 눈에 보이지 않죠. 이렇게 되면 어택 앵글이 높아지기 때문에 또 백스윙 동안 낮게 들리면서 퍼올리는 샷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프로치 샷을 할 때 오른손의 V자를 코앞에 두는 것을 정말 집중하고 있는데요. 항상 오른손은 옆으로 들어와서 이 V자 라인 자체는 코 앞에 위치하게, 내 몸의 중심에 위치하게끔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V자가 내 코 앞에 위치한 사람만이 헤드를 바로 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잘 눌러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내가 어, 어프로치 샷을 할 때 자꾸만 눌려 맞지 못하고 들려 맞는 샷이 많이 발생한다면 내 그립을 꼭 한번 점검해 보세요. 분명히 스트롱 그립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의 핵심은 내가 탑핑이 많이 나거나 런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많이 발생한다면 스트롱 그립에서 뉴트럴 혹은 위크 그립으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한번 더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스트롱보다는 약간 뉴트럴 그립으로 잡아주시고 오른손 또한 이 V자 라인이, 검지랑 엄지의 V자 라인이 내 코앞에 위치하도록, 이런 식으로 V자가 내 코앞에 위치한 사람만이 헤드를 바로 들 수 있고 헤드 무게를 통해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내용의 핵심은 훅 그립으로 어프로치 샷을 구사하는 게 아니고 뉴트럴 그립 혹은 위크 그립으로 어프로치 샷을 구사한다면 분명히 백스윙도 바로 들릴 것이고 다운스윙에서 헤드 무게를 사용해서 임팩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샷을 칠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부분은 런이 많이 발생하지 않고 적당한 구름을 통해서 내가 거리를 맞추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만약 내가 스트롱 그립이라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뉴트럴 그립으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프로치 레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